할렐루야. 네, 오월 마지막 주일 위드비전 또 생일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당신은 예배자입니까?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당신은 예배자입니까? 어, 교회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예배 공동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고 또 그 공동체가 모여서 하는 것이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의 목적을 잘 이루는 그런 교회가 바로 부천 생명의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란 무엇인가? 이 시간에 따분한 그런 강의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고 있고 또 우리가 해야만 하는 이 예배, 또 다른 교회는 어떤지 몰라도 우리 부천 생명의 교회가 아름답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우리만의 그런 거룩한 예배를 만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생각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일학교 예배 가운데 그 선생님이, 아, 어린아이가 물어봤습니다. 선생님한테, 선생님, 천국에 가면 뭐 해요? 라고 물었어요. 천국에 가면 영원히 산다고 하는데 영원히 살면서 뭐 합니까? 라고 물었더니 선생님이 뭐라고 대답했냐면 순간 당황은 했지만, 아, 하나님께 영원히 찬송하며 예배드리는 거야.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끄덕끄덕이신데 그 어린아이가 그 대답을 듣고서 뭐라고 대답했냐면요, 선생님, 그럼 나 천국 안 갈래요. <laughs> 그런 거예요. 그 아이가 왜 그렇게 대답했을까요? 아마 그 아이가 생각하는 예배는 지루하고 따분하고 재미없는, 티비보다 인터넷 게임보다 핸드폰보다 재미없는 어떤 것으로서 예배를 아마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루한 예배를 영원히 들은다니까 나는 천국 안 갈래요. 그렇게 대답을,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혹시 이 중에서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예배를 어떻게 우리가 알고 드리냐에 따라서 그 대답과 생각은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생각한다면 그가, 그가 생각하는 그것이 진짜 예배라고 한다면 어, 정말 그런 천국은 무시무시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배가 무엇인지 정말 알고 예배가 얼마나 귀하고 예배를 통해서 누릴 수 있는 그런 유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 수만 있다면 예배드리라고 하지 않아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 언제 아멘 나올까 했는데 나오네요. <laughs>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배 드릴 수가 있고 적극적으로 예배 자리에 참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는 영원히 드려져야 하는 예배이고, 그래서 정말 가치 있는, 목숨과도 바꿀 수 있는 그런 귀한 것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마리아 여인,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수가성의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많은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고 배울 수가 있는데, 그러나 이 시간에는 예배라고 하는 주제에 집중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가 어떤 예배가 되어야 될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 근거해서 예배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우리가 다시 한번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늘 짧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예배할 때가 있고 그리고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라고 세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살펴야 될 것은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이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이렇게 주일날 열한 시, 뭐 오후 두 시, 뭐 이런 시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할 때가 있고, 그래서 오늘 본문 그 읽지 않았지만 그 본문의 내용을 보면 특별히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할 때가 있는데 예배할 때가 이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할 때가 이르기 전까지는 아직 아니고 예배할 때가 있고 난 이후에는 온전한 예배의, 예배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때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때가 무엇입니까? 예배할 때가 이른다. 구체적으로는 바로 이 사마리아 여인, 수가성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는 그때, 예수님을 경험한 그때가 바로 예배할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있을 때에 진정한 예배 드릴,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이 없이 예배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어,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 적어도 한 이십이억 명이 교회를 다닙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주일에 이십이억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수십억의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그 사람들이 다 진정한 예배를 드릴까라고 생각할 때 꼭 그렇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예수님과의 만남이 있고 성령의 역사가 있을 때에 그 사람이 예배할 때가 이르렀고 그래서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대상, 상대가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만나면 그 대상을 만나는 거죠. 제가 예배 시간에 여러분들을 만났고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과의 만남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진짜 만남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면 나만 여러분을 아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나를 알아야 만남이 되어집니다. 제가 예전에 케이비에스 방송국에 갔었는데요. 전유성 씨라고 우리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를 텐데 개그맨의 원조 전유성 씨가 있어요. 그 사람이 이제 그 로비를 싹 지나가는데 어떤 사람이 어 안녕하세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왜 안녕하세요 하고 그 대답을 하더라고요. 약간의 성대모사인데 안 통했네요. <laughs> 예, 근데 이 제가 그 광경을 보면서 어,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요, 그 안녕하세요라고 그 개그맨에게 인사한 사람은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인사한 거냐면 티비를 통해서 보니까 나는 저 사람을 알기 때문에 인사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분 전유성 씨가 그 인사한 사람에게 인사한 거는 그냥 팬의 한 사람이 인사했으니까 예의상으로 인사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전유성이라고 하는 사람은 티비를 통해서 알긴 하지만 전유성이라는 사람은 이 사람은 몰라요. 그러니까 분명히 얼굴과 얼굴이 부딪혀서 만남은 있었지만 그러나 그 만남은 진정한 만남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냥 잠깐 스치는 또 상대가 나를 알지 못하는 그런 만남, 그것이 어떤 지속적인 만남이 되거나 온전한 만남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그때 이후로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수님을 만나는 만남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아시고 그 다음에 나도 예수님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예수님 믿을 수가 있고 그 사람이 드리는 예배가 온전한 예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다 읽진 않았지만 사 장 전체의 내용을 살펴보면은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의 그런 대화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사 장을 사, 어, 한번 펴시고요. 사 장 말씀을 이제 빠른 시간 안에 훑어보면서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의 만남의 그런 장면을 에, 살펴보고자 합니다. 구 절에 보면은 사마리아가 여자가 이르되 하면서 이제 대화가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물을 달라고 했을 때 이 사마리아 여인이 대답을 하는 겁니다. 유대인인 당신이 왜 사마리아 여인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내가 만일 내가 누군지를 알았다면은 내가 그에게 구했을 것이다. 생수를 구했을 것이다. 그렇게 이제 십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십일 절에 이 여자가 아주 대담하게도 물기를 그릇도 없는 사람이 무슨 물을 나한테 준다고 합니까? 이렇게 아주 어떻게 보면 당돌하게 되바라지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주 요즘 말로 하면은 싸가지 없는 거죠. 싸가지. 이 싸가지라는 말이요, 속된 말이 아니고 표준어입니다. 네, 설교 시간에 써도 되는 말입니다. 싸가지가 없이 예수님한테 감히 그렇게 얘기를 하다니. 당신은 물, 물기를 그릇도 없으면서 나한테 생수를 준다고요? 그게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그 대화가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여인이 그제서야 나한테 그 물 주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네 남편을 데리고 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남편이 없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읽었던 본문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메시아임을 이 여인에게 나타내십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듣고 믿고 그 다음에는 그 사실을 동네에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분이 바로 메시아이고 그분을 믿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 그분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경험, 쉽게 얘기하면 은혜 받은 사람, 예수님을 만남으로 은혜 받은 사람이 진정한 만남이 있고 또한 예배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많은 그런 성도들을 만나는데, 그런데 그 중에 실제적으로 예수님 믿지 않고 또 믿는다고는 하지만 예수님 만나지 못하고 또 은혜 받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교회 안에 많은 이들이 있는데 은혜 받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참 안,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은혜 받지 못했는데 얼마나 신앙생활하는 게 힘들까. 이 은앙, 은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코뚜레를 꿰가지고 이렇게 잡아당기듯이 억지로 신앙생활해서는 구원받을 수도 없고 그 신앙생활이 재미있을 수도 없고, 그래서 그 어린아이, 어떤 어린아이와 같이 영원히 예배드리는 것이 천국의 삶이다 라고 하면, 아, 나는 천국 가기 싫구나, 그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니까 은혜 받지 못하고 예수님 만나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는 것만큼 어려운 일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은혜 받고 진정한 예배를 통해서 참된 기쁨과 감사와 만족을 누리고 세상 어떤 것과 바꿀 수 없는 그런 귀한 시간의 예배라고 하는 것을 매 예배를 통해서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혹시 아직 예수님 만나지 못한, 예수님을 경험하지 못한 분이 있다고 한다면 조용하게 저를 찾아오십시오. <laughs> 네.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꼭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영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가장 귀한, 가장 중요한 사실이 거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그것이 무엇일까요? 쉽게 생각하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 이 하나님이 영이시다라고 하는 것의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보이지 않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뭐 영원한 분, 전능하신 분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지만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보이지 않는 분. 그러면 진리는 뭘까요? 반대니까 보이는 겁니다. 보이는 것. 우리 원로 목사님 말씀이라고 하셨는데 맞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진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율법에 근거한 예배 의식, 예배 형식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쉽게 생각하면 보이는 것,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것과 보이는 것을 통해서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수가성 여인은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라고 하는데 너희들의 조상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드리라고 하는데 도대체 어디서 예배드려야 합니까? 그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산에서도 저 산에서도 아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예배는 보이는 것, 어떤 장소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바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예배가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의 중심을 담아서 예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영으로 예배하는 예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그러나 혹시라도 예배 후에 어디로 놀러 갈까? 예배 후에 뭘 먹으러 갈까? 예배 후에 누구를 만날까? 만약에 예배 드리고 있는 이 한 시간에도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영으로 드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집중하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래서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마음을 쏟아서 예배할 때에 영으로 드리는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때로는 어떤 근심과 걱정, 염려, 우리 안에 예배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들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눈꺼풀이 무거워지신 분들이 계시는데, 네, 한 주간 살면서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토요일 날 좀 시간 안배를 잘 하셔가지고 주일날에는 새벽부터 또 온전히 예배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그런 지혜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영의 예배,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마음을 들여서 드리는 예배, 그런 예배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드리라고 해서 또 체면에 의해서 다른 사람에 의해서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그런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뒤에 보면은 그 하늘빛 교회 주보가 이제 있, 있더라고요. 뒤에 이제 붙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어, 기도의 응답을 받은 사람들의 목록이 쫙 있어요. 그 담임 목사님께서 그 선포 기도문을 주시고 이제 그것을 보급하셨는데 그분들이 그것을 기도하면서 응답받은 건데 거기 날짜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며칠 상관되지 않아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응답을 받았어요. 야, 얼마 되지 않았는데 저렇게 응답받은 것을 보면서 참 그분들이 순수하구나. 제가 같은 지방에 있었고 뭐 속속들이 알진 못하지만 대략적으로는 성도들과 교회 형편을 아니까 그 교회 성도들을 이제 몇 번 이렇게 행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면은 다른 교회와 좀 다르더라고요. 차별성이 있더라고요. 좀 더 순수한 그런 특징을 가졌습니다. 요즘 시대 교회와 같지 않고 오히려 한 뭐 이삼십 년 전에 교회인들 같더라고요. 아주 순박하고 순수하고. 근데 그런 분들이 믿음으로 선포했기 때문에 그런 응답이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적극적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마음을 쏟아서 영으로 드리는 예배, 그런 예배를 드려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수가성 여인은 어느 곳에서 드려야 되냐, 어떤 예식을 통해서 드려야 되느냐, 이것에 집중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예배는 그렇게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정말 보이지 않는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영혼으로 온전히 영광 돌리는 것, 그것이 진정한 예배이고 또 그 예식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이제 신명기서의 말씀을 새벽마다 이제 읽고 나누고 있는데 그 말씀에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그런 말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율법의 조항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문자적인 의미보다 이것을 왜 하나님이 주셨을까? 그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게 없으면 레위기나 율법의 말씀이 아 이거는 옛날 말씀이고 이스라엘 사람이나 지키는 말씀이야 라고 생각되어지지 내 말씀으로 여겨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구약의 대부분의 말씀이 나와 상관없는, 나에게는 필요 없는 말씀이 되니까 그럼 필요 없는 말씀을 우리에게 다 주셨다고는 할 수가 없겠죠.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배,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것들을 충족시키는, 그것들을 만족시키는, 그것들을 발견하고 누리는 그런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에 이르는 것을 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그런데 그냥 예배 자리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신자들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온전히 예배드리는 그런 사람을 찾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우리 자신이 예배자들로 하나님의 전을 채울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자를 찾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그런 예배자들을 찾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그것을 내가 놓치지 않겠다라고는 각오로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토록 찾으시는 예배자들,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그런 사람들을 찾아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의 공동체가 정말 더욱더 아름답게 예배하는 공동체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기도하고 이를 위해서 서로가 협력하고 최선을 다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 공동체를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가운데 저희들을 불러주신 줄로 믿사오니 감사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그토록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들을 주님께로 찾아낼 수 있는, 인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